노후가 곧 인생의 전성기인 사람들이 있습니다. 공통된 특징 궁금하시죠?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시작합니다. 1. 인간관계를 정리한다. 불필요한 관계는 줄이고 진짜 소중한 사람만 곁에 둡니다. 2. 남을 원망하지 않는다. 가족 탓, 친구 탓 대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합니다. 3. 혼자서도 잘 논다. 혼자 밥, 혼자 여행, 혼자 취미, 외로움보다 자유를 즐깁니다. 4. 배움에 열려 있다. 새로운 자격증, 취미 끊임없이 배우며 성장합니다. 5. 내 건강은 내가 챙긴다. 운동, 식습관, 생활 리듬으로 몸과 마음을 관리합니다. 6. 긍정적으로 산다. 나이는 숫자일 뿐 오늘이 내 전성기라 믿습니다. 공감 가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